권사님으로 부터 배추 모종을 얻었으니 심어야 하긴 하는데 밭이 너무 건조합니다. 흙먼지를 펄펄 날리며 로터리를 치고 망을 짓는데 역시나 흙먼지만 펄펄 날리고 망도 예쁘게 형성되지 않습니다. 생각해 봅니다. 배추를 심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결론은 그래도 늦어도 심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문제는 제게 시간이 너무 없다는 것입니다. 어제까지 밭을 장만하고 오늘 심으려고 했는데 우리 성도님 두 분이 참깨를 쪄주시겠다고 하시니 거기도 신경을 써야 되고 배추도 다 심어야 하는데 이게 참 쉽지가 않죠. 전문 농사꾼이야 뭐 하룻거리 일도 안 되는데 저는 마치 사양이 낮은 컴퓨터가 버벅거리는 것처럼 이렇게 얼마 되도 안 하는 일에 어찌 할지를 모르고 이렇게 헤매고 있는 꼴이 되고 말았죠. 그래도 감사한 것은 새벽마다 성경을 꾸준히 읽을 수 있고 또 말씀을 읽으면서 제가 어떤 사람인지를 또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감사하죠. 오늘로 잠언 읽기가 끝이 났는데요. 31장으로 된 잠언 중에 뒤쪽에 두 장, 30장과 31장은 이게 저자가 다름을 먼저 밝히고 있습니다. 30장은 아굴의 잠언이라고 밝히고 있고 31장은 르무엘 왕의 어머니의 잠언입니다. 이 내용은 오늘 우리가 9절까지 읽었던 이 내용은 마치 신명기 17장의 왕의 규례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처럼 잠언 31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도 왕이 된 자의 기본 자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1절을 볼까요? 르무엘 왕이 말씀한 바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자, 잠언의 저자가 누구를 밝히고 있는 부분이죠. 르무엘 왕의 어머니의 잠언이라, 훈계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이렇게 잠언은요, 제일 먼저 시작하는 1장 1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렇게 시작하지만 마지막 끝 두 장은 저자가 다른 이름을 밝히는 것으로 시작을 하고 있죠. 제가 지난주에 이런 설교를 했습니다. 영적인 권위를 잃어버린 다윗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에 당시에 자녀들에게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은 가정에서 아버지가 그 역할을 했다고 말씀드렸죠. 생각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생각나지 않아도 괜찮아요. 제가 계속 반복해서 상기시켜 드리면 되니까요. 유대인의 가정에서 자녀에게 율법을 가르치는 것은 곧 아버지 된 아버지의 의무였던 것이죠. 그래서 잠언의 대부분은요, 아버지가 아들에게 알려주는 어떤 하나의 인생 지침서, 인생 사용 설명서, 그런 것과 같은 것인데요. 오늘 본문은요, 아주 특이하게 어머니가 아들에게 전하는 그런 잠언이라는 겁니다. 그 당시에 여성의 사회적인 지위를 생각해 보면 오늘 이 잠언 31장은 아주 파격적인 그런 본문이라고 말할 수 있죠. 왜냐하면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중동의 다른 나라에서도 어머니가 이렇게 가르치는 경우는, 이런 사례는 찾아보기가 힘든 일이기 때문이죠. 또 한 가지는요, 여기 잠언 31장에서 말하고 있는 르무엘 왕이라는 사람이 누구라는 것입니다. 여기 외에는 나오지 않는 거죠. 성경에 여기 말고는 이런 인물이 등장하지 않기 때문에 이 르무엘 왕이 누구냐, 혹은 북아라비아의 지혜로운 왕이라고 말하는 그런 견해도 있는데, 그렇다면 성경이 왜 이방 나라의 왕의 지혜를 여기에 기록하고 있을까? 좀 뭔가 모순이 되는 거죠. 늘 이유가 없겠죠. 그런데 여기 르무엘 왕은, 혹자는 솔로몬 왕의 또 다른 이름으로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여기에 무게를 싣고 싶습니다. 이 9절까지의 내용은 어머니가 왕인 아들에게 깨우치는 구체적인 훈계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자, 우리 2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내 아들아, 네가 무엇을 말하랴? 내 태에서 난 아들아, 네가 무엇을 말하랴? 서원대로 얻은 아들아, 네가 무엇을 말하랴? 여러분, 이 2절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제가 성경을 읽을 때에, 성경을 묵상할 때 보는 기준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첫 번째는요, 이 구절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두 번째는요, 이 구절에서 반복하고 있는 것은 어떤 말인가? 이런 것을 먼저 봅니다. 흔히 반복한다는 것은 강조함이 위함이고 또 중요하기 때문에 반복하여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2절에서 반복되는 낱말이나 구절은 무엇입니까? 어떤 말이 있죠? 어떤 말이 반복되고 있습니까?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잠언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말 중에 하나가 바로 내 아들아 이 말이죠. 내 아들아를 세 번이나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것도요, 그냥 내 아들이 아니라 첫 번째는 어떤 아들을요? 내 태에서 난 아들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그러니까 10달 동안 내 태 속에서 품었던 아들이라는 사실과 뿐만 아니라 두 번째는요, 뭐예요? 서원대로 얻은 아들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서원대로 얻은 아들이라는 말을 볼 때 아마 그 어머니가 한나처럼 오래도록 임신을 하지 못했던 것으로도 추측해 볼 수도 있겠죠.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이 2절에서 태어난 내 태에서 난 아들아, 서원대로 얻은 아들아, 이 말씀이 주는 의미는 그만큼 간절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먼저 이렇게 깔고 있죠. 밑바닥에 깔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르무엘 왕의 어머니는 아들에게 오늘 몇 가지를 이야기하느냐? 3절부터 이 9절까지 몇 가지를 말씀하고 있느냐? 먼저 자, 3절을 같이 또 한번 볼까요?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지어다. 이 말은요, 이성에 대한 권면의 말씀입니다. 만약 르무엘, 여기에 나오는 르무엘 왕이 솔로몬이라면 그에게는 부인과 첩이 너무 많았죠. 어제 말씀에서 솔로몬이 후궁이 700명이고 첩도 300명이나 되었었죠. 그는 많은 아내를 두어서 그의 힘을 무분별하게 허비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신명기 17장의 말씀을 어겼던 거죠. 당시에 많은 아내를 둔다는 것은 영웅의 조건이나 어떤 자랑이나 되는 것처럼 여겨지곤 했었죠. 하지만 오늘 르무엘의 어머니는 너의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왜 그럴까요? 이런 것은 왕을 파멸시키는 치명적인 것이기 때문에 밝히고 있는 거죠. 왕은 그냥 왕이 아니라 이 왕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의 왕이기 때문에 구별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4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또 4절 읽어보겠습니다. 르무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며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들에게 마땅하지 않도다. 4절에도 역시 반복되는 것이 있죠. 뭡니까? 마땅하지 않다. 마땅하지 않다. 뭐예요? 왕들이, 르무엘아, 포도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않다. 5절 또 5절 읽어봅니다. 왜 그럴까요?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굽게 할까 두려우니라. 6절, 독주는 죽게 된 자에게, 포도주는 마음에 근심한 자에게 <clears throat> 줄지어다. 7절요. 그는 마시고 자기의 빈궁한 것을 잊어버리겠고 다시 자기의 고통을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오늘 이 4절부터 7절까지의 이 말씀은 술을 멀리하라는 것에 관한 권면의 말씀이죠. 특히 4절에 르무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않다. 마땅하지 않다. 왕이 된 사람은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는 것을 반복하여 강조하고 있죠. 여러분, 왕의 자리는요, 어떤 사람보다도 연회의 자리를 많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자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찌 보면 왕과 포도주는 떼려고 해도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이지요. 하지만 그의 어머니는 아들 르무엘에게 단호하게 포도주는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다. 역시 반복해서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다. 이렇게 반복해서 강조하며 말씀하고 있죠. 왜 이렇게 강조하는 것일까요? 그만큼 왕이라는 자리는 그 어떤 자리보다도 바른 분별력이 요구되기 때문에 마땅하지 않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럼에도 왕이 주색에 빠져 분별력과 판단력을 상실한다면 그 나라가 어떻게 될지는 불보듯 뻔한 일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왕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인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지 않고 욕망과 방종의 상징인 포도주라는 그런 이 바알세불의 힘을 입는다면 그는 결코 바른 왕이 될 수 없다는 그런 의미의 말이죠. 세 번째는요, 8절과 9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자, 여기에서 오늘 이 말씀은 어떤 말씀입니까? 8절 9절은 바른 재판에 관한 권면의 말씀이죠. 왕이 자신의 입을 열어야 할 때가 언제입니까? 포도주 잔 앞에서가 아니라 오늘 8절에 어떤 사람? 너는 말 못하는 자들 앞에서 입을 열어라. 너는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기에 말을 못한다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언어장애인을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이 말은요, 언어장애인, 말을 못하는 사람이 아니라 일반인들에게는 아주 우리 저도요, 법원에서 쓰는 용어가 너무너무 어려운 거예요. 이 뭐 아무리 많이 배운 사람도 법원에서 쓰는 용어는 전문 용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법률 용어 자체를 잘 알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 못하는 사람이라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또 두 번째로 등장하는 모든 고독한 사람, 고독한 자, 이것은요, 법적인 문제를 안고 있으면요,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아야 돼요. 그런데 아무도 기댈 데가 없는 사람을 바로 고독한 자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도 검찰에서 한번 날라오라고 출석 요구서가 이렇게 오니까 그때부터 잠이 안 오고 얼마나 신경이 쓰이는지 몰라요. 별것도 아닌 차의 라이트의 문제로 이렇게 검찰에서 올라갈 줄은 저는 꿈에도 몰랐거든요. 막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그래 경우의 수에 자기도 밝은 라이트 HID인가 그걸 넣어가지고 자기도 벌금을 얼마를 냈다 뭐 이러면서 정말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왕이 된 사람은요, 말 못하는 사람, 법률적인 용어에서 잘 모르는 사람, 그래서 무슨 송사의 문제를 해도 이렇게 말을 못하니까 누군가의 도움을 얻어야 되고, 또 이 법적인 문제는 아무리 대통령을 지낸 사람도요, 이 문제는 참 쉽지가 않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을 위한 왕의 공정한 재판은 왕의 역할 중에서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역할이라는 것을 밝히고 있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요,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린 후에 하나님께서 야, 내가 너에게 뭘 해줄까 물으셨을 때에 솔로몬은요, 하나님 앞에요, 하나님 저 돈을 좀 많이 주세요 하지 않았습니다. 바른 분별을 하는 재판을 위해서 하나님 제게 듣는 마음을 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했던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잠언이라고 하는 성경은 결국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영원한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고 살 것인지, 유한하고 세속적인 가치관에, 물질적인 가치관에 붙들려 그것에 힘입고 살 건지를 선택하라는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혜와 명철의 사람이 되느냐, 미련하고 어리석은 사람이 되느냐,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들려지면 지혜로운 인생이 되고 깨달아지면 명철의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한 절 한 절 볼 때마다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의 교훈 되도다. 그 찬송의 고백처럼 말씀 한 절이 오늘도 우리를 살게 하는 것이고, 말씀 한 절이 우리로 하여금 새 힘을 얻게 하는 줄로 우리가 믿고 오늘도 주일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제게 주옵소서. 말씀이 주는 은혜가 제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이 하루를 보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르무엘 왕의 어머니가 르무엘 왕에게 주는 이 말씀, 포도주와 독주를 찾지 말고 공의로 재판을 하라고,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고 말 못하는 자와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너의 입을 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또한 우리 역시 해당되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데는 분명 바른 분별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너무도 나누어진 이 색깔들, 너무나 나누어진 이 나라를 하나님 아버지 하나로 진리 되신 주님 안에서 우리 교회도 얼마나 나눠지고 생각이 얼마나 다른지 모릅니다. 하나님, 내 생각, 내 고집, 내 성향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 내가 이 모든 우주 만물을 다 아는 것도 아니고 욥기의 마지막에 가면 너는 무슨 짐승이 새끼를 낳을 때가 언젠지 아느냐, 욥은 한마디도 대답하지를 못했던 것을 우리는 익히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대단하게 많은 것을 알고 있고 많이 똑똑한 것 같아도 사실은 욥이 하나님 앞에 그 질문하심에 아무 대답도 하지 못한 것처럼 우리는 미련하고 우둔하오니 하나님 오늘도 하늘의 분별력을 우리에게, 영적인 분별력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우리가 해야 할 것, 하지 말아야 될 것 잘 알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가 있어야 될 곳, 우리가 있어서는 안 될 곳, 우리가 정말 어떤 인생의 시간 가운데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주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따라 살아가야 하는 것이 우리 성도된 사람의 마땅히 행할 바임을 우리가 알고, 오늘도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 이 잠언의 말씀은 우리에게 너무도 귀한 인생 사용 설명서와 같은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고 살아감으로 우리의 삶이 또 누군가에게 하나님을 보여주는 잠언의 삶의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약함에 있는 우리 김권사님, 이집사님, 장웅년 할머니, 하나님 한 분 한 분 다 붙잡아 주시고, 또 여기에 여러 가지 약함의 문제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 하나님 이 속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붙잡고 바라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에 하나님, 내가 경험하지 못했던 신비한 일까지 경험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두드릴 수 있는 그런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을 사모하며 주의 복된 날을 기다리며 은혜 가운데 잘 이겨내고 잘 살아갈 수 있는 하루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은혜와 사랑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주신 하루하루의 삶이 하나님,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반열에 늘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늘 말씀을 대하지만은 말씀에 내가 지배당하지 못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말씀에 내가 온전히 붙들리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 잠언을 마지막 마무리 짓는 이 31장에는 르무엘 왕